네, 안녕하세요. 엑스캅터 드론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번에 그 케레스3 Lite V2라는 모델이 새롭게 출시가 됐고요. 그리고 그 매장에 입고가 됐고, 그리고 예약 구매를 하셨던 분들에게 오늘 그 포장하고 보내드리느라고 보시는 바와 같이 계속 포장하고 있는데, 이렇게 박스가 이번에는 케레스3 라이트하고 그 가방하고 이제 같이 드리는 그런 상태라 갖고 아마 받아보실 때 두 박스 받아본 거 맞죠? 네, 두 박스로 받아보실 거예요. 뭐 앞으로는 그 상품이 이제 지금 처음에는 예약 구매하신 분들 대상으로 그 박스를 드린 거고, 지금 앞으로는 그냥 요 모델 하나만 이제 드리게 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안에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이제 보여드리고, 하여튼 개봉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
네, 엑스캅터 드론장입니다.
여기 예전 모델이 케레스3 라이트라는 이 모델이에요. 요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돼 있었고, 이제 그게 그 기존 모델이었는데 이번에 새롭게 나온 모델은 이렇게 바뀌었어요. 이제 까만색으로 나와갖고 좀 고급스럽게 바뀌었고, 그리고 성능도 약간 고급스럽게, 그러니까 이제 확장돼서 나왔기 때문에 그 차이에 대해서 좀 전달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쪽에 어떤 제품이요?
지금 조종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그 스카이드로이드 T10이라는 조종기 동일한 구성이에요. 동일한 구성이고, 지금 케레스3 Lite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이거 케레스3 Lite V2하고 이 V1 모델하고 절대적인 차이는 여기 앞에 있는 이 카메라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카메라가 어떤 식으로 변화가 생겼냐면은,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 움직이는 이제 일축 짐벌이라고 생각하시면 됐고요. 그리고 여기 댐퍼가 아예 없어요. 그냥 고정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얘를 비행하다 보면은
네, 몇 개 필요하실까요?
이 FPV 카메라 그 영상이 약간 젤로 현상이 나타난다거나 이제 흔들림이 있다거나 그런 게 이제 많이 느껴졌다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, 이 V2 버전 같은 경우는 얘가 1축에서 2축으로 바뀌었어요.
두 개요. 알겠습니다.
이 좌우로도 움직이죠. 그 다음에 위아래로도 움직이죠. 그래서 이제 2축이 짐벌이면서 그리고 댐퍼까지 이렇게 달아놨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댐퍼가 있죠. 이렇게 이제 2중 3중으로 구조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케레스3 라이트 버전에 비해서는 이 V2가 이 젤로 현상도 많이 개선이 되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좌우로도 잡아주다 보니까 이제 흔들림, 이런 좌우 흔들림 같은 경우도 이제 월등히 감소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
아니요, 지금 스타이어.
그리고 여기는 앞에 여기 avoidance 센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여기 전방 그 어떤 물체를 인식해서 이제 가다가 만약에 어떤 장애물이 있다 그러면은 좀 멈추거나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데 이 센서가 이제 쓰이게 될 거예요. 그래서 가장 큰 차이는 하여튼 여기 앞에 있는 이 카메라 차이와 여기에 있는 이제 회피 센서, 이런 차이가 가장 두드러진 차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그다음 배터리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케레스 V1하고 V2 버전하고 뭐 사이즈는 완전히 다 똑같아요. 똑같은데 이제 기존에 있었던 모델과 지금 새로 나온 모델은 여기 품번에서 조금 차이가 있는데, 새로 나온 거는 YZB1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고, 예전 거는 그냥 이렇게 이제 이름만 적혀 있습니다. 뭐 이렇게 YZB1이라는 게 안 적혀 있고, 그래서 여기서 한번 꼽아 볼게요. 꼽아보면은 예전 거 이렇게 착각하고 들어가죠. 착각하고 들어가는데, 근데 여기에서 이거 기존 걸 한번 꼽아 볼게요. 그래서 착각 잘 들어가죠. 옛날 거는 이렇게 이제 이거나 이거나 다 잘 들어가는데, 근데 지금 아까 꼽아보니까 이게 살짝 차이가 있더라고요, 배터리마다. 그래서 지금 YZB1이라는 여기에 아예 궁합이 맞아서 나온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착각하면서 잘 들어가죠. 잘 들어가는데, 근데 아까 약간 좀 차이가 있어서 보니까 요게 케레스3 V1 모델 기존 거예요. 기존 거를 여기다 딱 꼽아 보니까 이렇게 살짝 여기가 안 맞더라고요. 아주 미세한 차이 같은데, 뭐 만약에 기존의 배터리를 이제 가지고 계신 분이 여기서 쓰신다 그러면은 요 폭만 살짝 넓혀주면은 뭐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하여튼 여기가 한 0. 몇 미리 정도 약간 차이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 뭐 지금 신형으로 나온 거 딱 보면은 착각하고 잘 들어가죠. 뭐 흔들리지도 않고. 그래서 딱 보면은 뭐 모양도 완전히 똑같아요. 똑같고 크기도 뭐 똑같다고 해도 무방하고요. 뭐 여기 전체적인 뭐 플러스 모양의 이런 모양도 똑같고, 근데 여기 이제 특징점 V2라고 딱 붙어 있죠. 그래서 까만색이면서 이제 V2라고 적혀 있는 게 케레스3 Lite의 신형 모델인 V2 버전이다. 그리고 신형 버전은 여기처럼 2축 FPV 카메라가 붙어 있고, 그 카메라는 댐퍼까지 이렇게 장착된 상태로 이제 개선이 돼서 나왔고, 그 다음에 avoidance, 그러니까 회피 센서가 앞에 붙어 있어서 어떤 이제 거리 센서 역할을 해갖고 장애물이 나타났을 때 좀 그 멈추거나 그런 역할을 하는 것까지 이제 좀 확장돼서 나온 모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다른 구성품은 여기 날개도 조금은 더 개선이 되었고, 끄트머리도 살짝 이런 식으로 색깔이 칠해져 있고, 요게 살짝 좀 딱딱하게 나왔어요. 예전에 비해서는. 어디 보자. 약간 얇기도 하네요. 비행 성능이 이런 날개만으로도 좀 좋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, 요게 기본적으로 하나, 두 개, 그 다음에 여분으로 이제 두 개, 여기 하나가 더 있어요. 그러니까 날리기 위해서는 총 4개가 필요한데, 4개 말고도 이제 양방, 그러니까 뭐 시계 방향, 반시계 방향이 이렇게 세트로 이제 예비로 하나가 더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여기다 놔놓고, 그 다음에 뭐 여기 장착되는 스마트폰 거치대도 이렇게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를 다룰 때 스마트폰과의 연결하는 선, USB 선 이렇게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충전기 여기 들어있습니다. 충전기 한번 볼까요?
네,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, 이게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 여기에 맞는 걸로 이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조종기 목걸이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여기 꼽을 때 필요한 220V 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예, 구성품은 예전하고 지금하고 뭐 별 차이가 없는데 이제 성능 개선이 많이 이루어졌고, 그리고 지금 케레스3 Lite V2 버전을 예약 구매하신 분들은 이 기본 가방이 아니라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좀 큰 박스, 그거는 뭐 지금은 이제 사은품으로 드렸지만 이 다음번부터는 이제 별도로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될 건데, 그게 요 모델을 요즘 낚시용으로 많이 사용들 하세요. 그러다 보니까 바다나 아니면 물가나 뭐 이런 데 좀 덜어 가시게 될 건데, 그걸 감안해서 완전 방수용으로 이렇게 저희가 제공을 해 드리니까 그걸 잘 활용을 해 보시길 바라고요. 하여튼 이번 시간에는 이 V1과 V2의 어떤 기본적인 차이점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, 다음번 시간에는 제가 이거를 실질적으로 날리면서 이 카메라가 얼마나 V1에 비해서 그 영상 성능, 그러니까 영상 품질 퀄리티가 더 높아졌는지 그거를 좀 알려드리는 비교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